계곡에서 청둥오리를 만나서 청둥오리가 네, 계곡물에 앉아 있어요. 두 마리가 아니고 한 마리인 것 같아요. 부리를 껌뻑껌뻑 하는 거 보니까 분명 살아있어요. 저 2년간 인왕산을 오르내리면서 처음 본 것 같아요. 어머, 세상에. 지금 동영상으로 확대해서 찍어보고 있어요. 세상에. 너무 이쁘죠? 예, 머리가 이 비단, 녹색 비단 청둥오리가 딱 맞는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요. 세상에. 쟤는 잠잘 때는 어디서 잘까요? 짝꿍이가 분명히 어딘가에 있을 텐데. 정말 오늘은 기쁘고 감사한 날입니다. 인왕산에서 천둥오리를 만나다니. 제가 조금 더 앞으로 더 가고 싶어도 얘가 놀랄까봐 못 가고 있어요. 세상에. 반갑습니다. 오리야, 오리야 반가워.